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저번 강좌에 이어서 레드 정면에서 숏이 비었다는 가정하에 머리로 뚫어서 컨디와 설대까지의 플레이입니다. 순서로는 첫 번째, 실각을 얇게 따는 버닝과 실각과 설컨 사이 따는 버닝과 폭, 두 번째로는 머리에서 설대폭과 쓰리깡폭, 일문폭 까기, 세 번째는 머리 패스 후 쓰리깡 보기, 네 번째는 쓰리깡에서 일문, 니은자 간단히 체크, 다섯 번째는 컨디나 설대에서 숏 머리 체크입니다. 첫 번째 강좌 영상으로는 실각 얇게 따는 버닝과 실각과 설컨 사이 따는 버닝과 폭입니다. 첫 번째로 실각을 얇게 따는 버닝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정면을 먹고 숏이 없다는 가정하에 일단 여기에 붙으셔서 총을 들고 여기 머리를 부딪혀 주시면 됩니다. 여기 붙은 상태에서 왼쪽 총을 들고 왼쪽을 누르면서 Shift 누르면서 이렇게 점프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머리를 부딪혀 주셔야 돼요. 이렇게 버닝이 걸립니다. 이렇게 실각을 얇게 따시는 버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설컨 사이와 실각을 따는 버닝인데, 이거는 여기에 머리를 부딪혀서 버닝을 나가면 됩니다. 숏이 없다는 가정하에 머리를 부딪히시고 원점프를 이렇게 나가주시면 어디든 쏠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원점프로 나가셔도 되는데 숏이 없다면 버닝을 쓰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설컨 사이 이쪽에 이렇게 점프를 하고 이렇게 오는, 혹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쪽에 있는 적들도 있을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바로 버닝을 써주시고 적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폭을 드시고 여기 이쯤 맞출 정도로 폭을 던져주시면 이렇게 설컨 사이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 폭은 패스를 해서 많이 까는 폭이에요. 설컨 사이에 적이 있다고 하면 이 폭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그러면 설컨 사이에서 패스폭 간 친구들은 많이 따이는 폭입니다. 두 번째 영상으로는 머리에서 설대폭과 쓰리깡 혹은 일문폭 까기입니다. 여기까지 패스를 했는데 컨 뒤에 적이 없고 설컨 사이에 적이 없다 라고 생각되면 뒷강까지 확인을 하고
한번 뛰어보자. 한번 뛰어보자.
여기 붙어주셔서 이 구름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에서 사운드를 듣고 쓰리깡에 적이 있다는 사운드가 들리지 않으면 여기에 폭을 까줍니다. 그러면 설대 일 밀리미터와 설컨 위가 죽게 됩니다. 혹시 쓰리깡에 사운드가 들린다고 생각되면 여기 들어간 부분에 폭을 던져주시면 이렇게 쓰리깡이 맞게 됩니다. 혹여나 컨디도 없고 설컨 사이도 없고 일 밀리미터도 없고 설컨 위도 없고 쓰리깡도 없다고 생각이 되면 여기 붙으셔서 이 구멍으로 폭을 던져주시면 일 문의 폭이 떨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영상으로는 머리 패스 후 쓰리깡 보기입니다. 컨 뒤, 설컨 사이, 설대가 클리어 됐다고 하면 우선적으로 패스를 해서 이렇게 쓰리깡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쓰리깡을 보게 되면 숏에서 백업폭, 숏에서 머리로 백업폭이 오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여기까지 확인을 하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서 쓰리깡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진짜 재밌겠지?
그러면 숏에서 백업폭이 와도 잘 맞지 않고 상대방도 이쯤 있을 거라고 보통 예상을 하지만 여기 위에서
진짜 재밌겠지?
여기서 보게 된다면 훨씬 유리한 위치를 잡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쓰리깡에서 일 문 니은자 간단히 체크를 먼저 해줍니다. 여기서 일 문, 보통 이제 패스를 하면 일 문에서 쓰리깡 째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진짜 재밌겠지?
여기를 하나하나 니은자까지 체크를 해주시고 이렇게 설대나 혹은 체크를 해주시고 컨디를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뛰어보자.
그냥 내가 패스를 했, 했는데 쓰리깡이 없다고 그래서 이렇게 막 들어가시다가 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여기까지 뚫었다면 여기서 일 문 혹은 니은자 앞까지 체크를 다 해주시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영상으로는 컨디나 설대에서 숏 머리 체크입니다. 이 상황은 레드와 블루, 블루와 레드 상황이 바뀐 상황인데요. 먼저 이렇게 컨디까지 들어오게 되면 보통 여기서 점프, 점프, 점프 이렇게 해서 숏과 머리를 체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요즘 잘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컨디에서 계속 점프하는 이 행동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먼저 숏을 체크해야겠죠? 숏을 체크할 때 여기를 빠르게 지나가면 이 설컨 사이로 니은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체크가 됩니다. 이 부분을 체크해 주시고 저는 보통 여기서 컨트롤 누르고 점프를 누르면 여기 깡통 한 칸에 올라가집니다. 여기서 숏 노기와 니은자 그리고 숏녹 뒤를 체크하는 편입니다. 이 체크 방법은 주관적인 판단에 따라 또 사람마다 취향에 따라 체크하는 방법이 다양합니다. 저처럼 숏 체크할 때 이렇게 체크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낮게 점프를 해서 여기서 체크를 하시다가 이렇게 체크하시는 분도 있고 혹은 아예 올라가신 다음 이 모서리에서 낙하하시면서 체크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것은 정해진 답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개인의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렇게 여기 올라오셔서 이렇게 점프로 체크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와서 숏을 클리어했다 그러면 머리를 체크해야 되는데, 머리 체크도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체크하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낙하해서 체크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이 위에서 숏과 머리를 같이 보시는 분도 있습니다. 혹은 이렇게, 혹은 총알을 한번 빼고 이렇게 체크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숏과 머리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